여러분, 홍아, 홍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플스 must have 할인 이 부인데요. 이번엔 어떤 게임을 가지고 왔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아참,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않으셨겠죠? 이번 게임은 로드 오브 더 폴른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출시했던 로드 오브 더 폴른의 리메이크 작품인데요. 이 게임도 소울류 형태로 진행되는 게임이에요. 게임의 특징은 게임 배경과 동일한 컨셉으로 움브랄 차원으로 진행하는 게 특징입니다. 플레이어는 움브랄 램프를 통해 차원을 넘나들며 필드를 탐험하고 그 속에서 길을 찾고 퍼즐을 풀며 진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동 중 길이 막힌 곳은 진짜로 길이 막힌 곳이 아닌 움브랄 램프를 이용하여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구조인 거죠. 또 진행 중 사망하게 되면 움브랄 차원에서 한번 부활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또 죽을 경우 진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체크포인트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 거죠. 움브랄 차원이라는 독특한 컨셉과 복잡하지만 유기적으로 연결된 맵 구성, 그리고 분위기에 걸맞게 매력적인 컨셉과 고딕풍 아트가 매우 큰 호평을 받았으나 반대로 장점에서 언급했던 맵이 다크소울 투가 생각날 정도로 피티에스디를 유발한다는 플레이어들의 평가로 인해 메타크리틱 칠십오 점, 유저 스코어 육 점 칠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서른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로드 오브 더 폴른은 칠월 십칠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일반판 삼만 팔천구백 원, 디럭스 에디션 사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두 에디션 모두 최저가 동률이네요. 디럭스 에디션은 각종 장비 및 아트 북과 사운드 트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스크판은 국내 미출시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세븐 골드 에디션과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골드 에디션 합본판입니다. 스토리는 바이오하자드 세븐의 경우 플레이어블 캐릭터이자 주인공인 에단에게 행방불명되었던 아내로부터 자신을 구하러 와달라는 한 통의 편지를 받게 되어 아내를 구하기 위한 에단의 여정을 담은 스토리로 진행됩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는 칠 편 이후 삼 년 뒤의 시점으로 진행되며 이번엔 딸이 납치되어 딸을 구하러 가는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칠 편과 팔 편 모두 각각 개성 넘치는 빌런들도 많고 다양한 퍼즐과 액션씬도 훌륭하며 긴장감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하여 큰 호평을 받았던 작품들이죠. 게다가 플스 브이알을 가지고 있는 유저라면 칠 편과 팔 편 브이알 모드로 즐길 수 있는 타이틀이니 공포게임을 즐기는 게이머라면 이번 기회에 꼭 플레이해보세요. 칠 편은 메타크리틱 팔십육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일 점을 받았으며 빌리지는 메타크리틱 팔십사 점, 유저 스코어 칠 점 구 점을 받았습니다. 메인 플레이 타임은 칠 편과 빌리지 각각 아홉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세븐 빌리지 골드 에디션 합본은 칠월 십칠일까지 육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사천칠백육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률이네요. 골드 에디션 합본은 칠 편과 팔 편을 즐길 수 있으며 추가 디엘씨 등 각종 컨텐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스크판 구매 시 각각 구매를 해야 하는데 빌리지만 하더라도 사만 원 중반이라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바이오하자드 라쿤시티 에디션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라쿤시티에서 일어나는 사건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바이오하자드 리투와 리쓰리의 합본판입니다. 리투에서는 레온과 클레어로 플레이가 가능하고 리쓰리에서는 질 발렌타인과 카를로스 올리베이라로 플레이하여 좀비 사태의 근원인 엄브렐라사의 만행을 저지하는 내용이죠. 바이오하자드 리투는 호러 어드벤처의 진수를 보여주는데요. 시작 스테이지인 경찰서부터 플레이어를 압도시키는 음침한 분위기와 제한된 이동, 그리고 제한된 총기 사용은 고립된 공간에서 극한의 공포감을 느낄 수 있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질릴 때까지 계속 나타나는 타일런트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좀비들과의 대치로 힘든 상황 속에서 어렵게 퍼즐을 풀어내며 진행하게 됩니다. 바이오하자드 리쓰리는 짧은 플레이 타임에 비해 높은 가격과 전작의 리소스 재탕, 약한 개연성 등의 혹평은 있었지만 그래도 리투보다 업그레이드된 그래픽으로 부활한 점, 스토리 갓게임답게 전작에서 뿌린 떡밥을 구체적으로 연결 지은 점, 나이트메어와 인페르노 난이도를 추가하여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켜 많은 유저들에게 호평을 받은 작품이죠. 리투는 메타크리틱 구십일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구 점을 받았으며 리쓰리는 메타크리틱 칠십구 점, 유저 스코어 육 점 육 점을 받았습니다. 메인 플레이 타임은 이 편 아홉 시간 이상, 삼 편 여섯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라쿤시티 에디션은 칠월 십칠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 만 칠천사백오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디스크판 구매 시 각각 구매를 해야 하는데 리투만 하더라도 삼만 원 중반이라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크라이시스 코어 파판 세븐 리유니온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의 후속작으로 이번 편의 주인공은 클라우드가 아닌 잭스와 세피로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리메이크와의 차이점은 전투 진행 중 파친코 시스템이 도입되어 결과에 따라 전투의 보너스 효과를 받게 되는데요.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보다 더 화려해진 그래픽과 컷신 및 연출 등으로 호평을 받은 작품이에요. 반대로 서양의 리뷰어들은 영어 더빙이 원작보다 별로라서 스토리 몰입에 방해된다는 평가와 오에스티 또한 전작 리메이크 편보다 퇴보했다는 평가 등의 비판도 있었습니다. 최근 파판 세븐 리버스도 출시되었는데 리메이크와 함께 시리즈 정주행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메타크리틱 칠십팔 점, 유저 스코어 팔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열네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크라이시스 코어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유니온은 칠월 십칠일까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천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디스크판 구매 시 오만 원 후반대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거부감만 없다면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메타크리틱 팔십삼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삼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다섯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스트레이는 칠월 십칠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팔백팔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디스크판은 국내 미출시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컬트 오브 더 램입니다.
You are the mighty lamb, elusive monster and false from sacrifice the Viking your compelled to repeat faith in the cult and their name.
로그라이크 액션 및 경영 게임인데요. 전체적으로 아기자기한 비주얼과 귀여운 동물 캐릭터가 등장하지만 특이하게도 완전히 상반되는 컬트라는 소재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So here's a details on how to start your very first cult.
게임 진행 중 사이비, 세뇌, 납치, 인신공양 등 특이한 요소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작품이에요.
Go crusading to the lands of the old faith to find new followers and defeat the false prophets.
다만 이런 설정에 비해 실제 플레이를 하면 수위가 높은 묘사는 그다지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쉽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Back home, indoctrinate your new followers into the cult. Name them, change their form, and embrace the new name.
플레이어는 어린 양이 되어 신을 숭배하다 죽게 되는데 신앙을 적대하는 신, 기다리는 자의 간택을 받아 부활을 하면서 초능력을 지닌 교주로 거듭나고 교단을 성장시켜야 합니다.
Choose your doctrine to set the rules of the cult. Draw power from your followers by giving daily sermons and watch their faith grow. As the mighty lamb, you have to tend to your flock, feed them, them, and build your into a thriving woodland cult.
출시 초기에는 프레임 저하, 수많은 버그 등으로 평가가 많이 떨어졌으나 개발사 측에서 빠른 대응을 하면서 현재는 어느 정도 할만한 수준이 되었습니다.
Throw a grand feast, shower them with gifts, or make nary about them.
게다가 복잡한 시스템에 비해 친절한 튜토리얼로 큰 호평을 받았고 전투 쪽에서도 타격감이 좋다는 평가와 성장과 경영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작품으로 메타크리틱 팔십이 점, 유저 스코어 칠 점 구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열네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Keep your flock happy at your shrines and shower their devotion. If the needs of your followers are not met, however, they will begin the followers will have the influence of levels to leave the cult.
컬트 오브 더 램은 칠월 십칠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팔백팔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Wield gently and educate them in the ways of the Lamb, perform dark rituals and sacrifice them to the gods.
디스크판은 국내 미출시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It's up to you and
이번 게임은 스칼렛 스트링스입니다. 이 게임은 특유의 제이알피지 항마력이 없으면 즐기기가 어려운 게임인데요. 일본 특유의 애니메이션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초능력 액션 알피지 게임으로 나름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에요. 게임의 진행 방식은 유이토라는 남자 주인공과 카사네라는 여자 주인공을 메인으로 하여 둘 중 한 명만 골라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게임의 내용은 두 개의 캐릭터 모두 동일한 시간대와 동일한 사건으로 진행은 되지만 각 캐릭터의 시점으로 진행되어 스토리 차이가 다소 있습니다. 초심자도 상당히 스타일리시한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조작이 어렵지 않다는 호평과 의외로 스토리가 탄탄하다는 좋은 평가도 받았어요. 또 이 게임은 스칼렛 넥서스라는 애니메이션으로도 방영한 적이 있어 게임을 즐겁게 플레이하신 뒤 관심이 있으시다면 애니메이션도 한번 시청해보세요. 메타크리틱 팔십 점, 유저 스코어 칠 점 팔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스물다섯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스칼렛 스트링스는 칠월 십칠일까지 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육천사백팔십 원에 구매 가능하며 역대 최저가입니다. 플스 플러스 스페셜 이상 가입자라면 게임 카탈로그에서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디스크판 구매 시 만원 후반대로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입니다. 이천십삼 년에 발매된 너티독의 더 라스트 오브 어스 리빌트작인데요. 기존 타이틀과의 차이점은 현세대에 맞는 그래픽 업그레이드 등 다양한 장점들을 개선하였고 스토리 자체나 게임 시스템은 원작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미 원작을 플레이하신 분들이라면 한 번 더 구매하실 필요는 없고 아직 이 게임을 경험하지 못한 게이머라면 이번 할인하는 기회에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스토리는 평화로운 미국, 갑자기 사람들이 좀비로 변하며 아포칼립스 시대로 변하게 되고 주인공인 조엘은 면역체를 가진 엘리라는 소녀를 만나 세상을 구하기 위해 미국의 동부에서 서부를 횡단하는 여정을 다루는 이야기입니다. 메타크리틱 팔십구 점, 유저 스코어 칠 점 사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열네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은 칠월 십칠일까지 삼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오만 오천육백칠십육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디럭스 에디션은 각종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스크판 구매 시 스탠다드 에디션 기준 오만 원 중반대라 디엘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고스트 와이어 도쿄입니다. 플레이어는 초자연적인 힘에 의해 악령으로 가득 찬 도쿄를 구하는 내용으로 퇴마의 힘을 활용해 악령을 무찌르면서 숨겨진 진실을 밝혀내는 것이 목적이죠. 제목답게 게임 내에서 도쿄의 시부야 교차로와 도쿄타워 등 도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명소들이 게임 내부에서 볼 수 있어 마치 도쿄 거리를 여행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염력을 활용해 적을 퇴치할 수 있는 것은 기본이고 건물을 타고 오를 수 있기도 하죠. 또 플레이 중 점차 자신의 능력을 업그레이드하면서 물, 불, 바람 등 다양한 속성 공격이 가능하고 염력을 통한 활 공격과 가드도 가능하여 짜릿한 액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비식 오픈 월드와 작은 스토리 볼륨, 단조로운 연출과 반복되는 귀신 디자인, 그리고 주인공이나 인물의 개성이 별로 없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저도 정가를 주고 플레이를 했지만 세일할 때 사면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메타크리틱 칠십오 점, 유저 스코어 팔 점 삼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열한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고스트 와이어 도쿄 디럭스 에디션은 칠월 십칠일까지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 이만 구천육백육십칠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디럭스 에디션은 각종 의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스크판 구매 시 스탠다드 에디션 기준 만 원 후반인데요. 개인적으로는 디스크판 추천드릴게요. 이번 게임은 리터널입니다. 플레이어는 본작의 주인공인 셀린 바소스가 되어 우주여행 도중 무언가와 부딪혀 불시착으로 조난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로그라이크 특성처럼 죽을 때마다 던전 구조가 바뀌어 마치 새로운 느낌을 받으면서 플레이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처음 시작 시에는 권총밖에 없지만 맵 곳곳을 탐색하다 보면 다양한 종류의 무기를 수집할 수 있고 그로 인해 게임 난이도의 장벽을 낮출 수 있죠. 일반적인 로그라이크 게임보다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준다는 것에 큰 호평을 받았고 손맛도 좋다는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단점으로는 게임의 볼륨이 작아 아쉽다는 평가와 로그라이크로 진행되지만 중간 세이브를 지원하지 않아 플레이 타임이 길어진다는 내용 등으로 부정적인 평가도 있어 메타크리틱 팔십육 점, 유저 스코어 칠 점 삼 점을 받았으며 메인 플레이 타임은 평균 열아홉 시간 이상 즐길 수 있습니다. 리터널은 칠월 십칠일까지 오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 삼만 삼천오백십육 원에 구매 가능하며 최저가 동일이네요. 플스 플러스 스페셜 이상 가입자라면 게임 카탈로그에서도 플레이 가능합니다. 디스크판 구매 시 이만 원 후반대로 디스크판 추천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은 어떠셨나요? 이번 플스 할인 일 부와 이 부에 정보를 추가하여 보여드렸는데요. 추가로 이런 정보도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게 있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나저나 스텔라 블레이드 언제쯤 할인에 들어오려나? 이것도 여러분들의 예상하는 시기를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홍바!